세월호 사건을 통해서도 드러난 바와 같이 우리 사회에 만연해 있는 물질 만능주의 풍토와 자본주의의 탐욕은 국가와 사회의 근간을 흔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새로운 대한민국을 위한 패러다임은 물질과 탐욕이 아닌 공정과 법치에 기반을 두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기성세대의 잘못으로 젊은 세대가 피해를 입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그간 관행으로 불려왔던 비정상적인 형태들을 뿌리까지 제거하지 못한다면 젊은 세대들이 그러한 질곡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입니다. 저에게 기회가 주어진다면 제 개인적인 삶을 모두 버리고 이러한 비정상적 관행의 제거와 부정부패 척결을 통하여 공직 사회를 혁신하고 국가와 사회의 기본을 바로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국가의 안전 시스템이 확립되도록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헌법이 명한 대로 대통령을 충실히 보좌하여 대통령께서 여러 차례 밝히신 강력한 국가개조를 위하여 혼신의 힘을 다하겠습니다. 아울러 대통령을 진정으로 보좌하기 위하여 헌법과 법률에 따라 옳고 그른 것을 판단하여 국가가 바른 길, 정상적인 길을 가도록 소신을 갖고 대통령께 가감없이 진언하도록 하겠습니다.